질 몽치엔 고양이 몽치로 상대해주지. 고양이 공으로 변신! 모두 출동. 걸을 시간 없어. 슈퍼 키티스의 힘을 보여줄 때야. 어서 출동. 모두 알잖아. 수염 부터꼬리까지 우리 절대 지지 않아. 모두 출동. <목소리> 우쭐대는 슈퍼 키티스. 애자다 헛수고일 뿐이지 왼쪽 공이 실무신 대안해줘 그렇게 작은 뜨개질 바늘을 어디다 쓰려고 그래? 큰거 줄게 <목소리> 우와! 슈퍼 캐슬, 작은 바늘 여기로 던져 슈퍼 캐슬, 내 힘을 보여줄 테야 나한테 던져 이제부터 가볍게 발사 수영판 탑까지 우리 다 깨지지 않아 어디 한번 뺏어보라고 그 你们他妈！<laughs>